밥값 계산 안 하는 사람의 특징. 하나, 습관적으로 빠져나가는 유형. 계산할 순간만 되면 전화 받으러 나가거나 화장실 간다며 자리를 비우는 사람. 시간이 쌓이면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아차리게 된다. 둘, 자기보다 어른이 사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는 유형. 나이, 직위, 사회적 위치를 근거로 본인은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셋, 늘 다음에 내가 낼게만 말하는 유형. 다음에 낼 것처럼 미루지만 실제로는 계산할 차례가 오면 교묘하게 피하는 사람. 넷, 자신이 대접받을 만하다고 생각하는 유형. 사람들과의 관계를 투자나 보상의 관점으로 보는 사람. 다섯, 경제적 어려움을 핑계 삼는 유형. 경제 상황을 이유로 자연스럽게 계속 얻어먹는 패턴을 만드는 사람. 여섯, 얻어먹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유형. 항상 누군가가 계산해주길 기대하고 밥은 원래 누군가 사주는 것이라는 태도로 지갑을 꺼낼 생각조차 안 하는 사람.